아, 계절의 여왕 오월입니다. 장미꽃이, 넝쿨장미가 아주 담 따라서 활짝 핀 곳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해마다 이렇게 꽃을 활짝 펴서 오가는 사람들한테 예, 향기를 주고 행복을 선사한답니다. 이거 보세요. 아, 저 정말 좋은 동네 사는 것 같아요. 행, 행복하고요. 여기서 이렇게 봐도 어, 줄 따라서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어, 전 여기 해마다 와보면 여기가 어, 처음에 이사 왔는데 이렇게 꽃이 폈는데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장미 하나하나가 너무 아, 살랑거리면서 벌과 나비를 꽃들이 불러들인답니다. 이거 보세요. 어, 행복, 이하니 행복하지 않을 수가 있겠소냐. 아, 사랑이라는 게 이런 건가 싶습니다. 아, 너무 이쁘고 너무 행복합니다. 사랑이야. 아, 김용빈의 그 노래가 저절로 생각이 납니다. 요즘 어, 어렸을 때 나왔다가 안 보이길래 궁금했는데 요즘 나와서 활동하니까 어, 너무 기특하고 예쁘더라고요. 예, 근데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좀 아쉬움이, 예, 할머니가 살아계셨을 때 행, 그 하는 걸 봤으면 더 행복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쭉 그냥, 예, 이렇게 보여드려요. 이렇게 쭉 넝쿨장미가 쭉 있답니다. 요렇게, 요, 요렇게. 아, 오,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아, 아. 바람이 불어서 조금 꺾이기도 하고 내려지기도 하고 이랬는데 그래도 어쨌든 엄청 예쁘고, 어, 여기 사장님한테 고맙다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을 심어주셔서 오고 가는 시민들이 예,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오늘 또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어, 낭만고양이는 여기서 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저처럼 이렇게 에, 꽃이 있는 곳을 찾아보세요. 하루가 행복하답니다. 향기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낭만고양이였습니다.